성령 하나님이 하시는 일, 성부 하나님의 영이시고 성자 예수님의 영으로 오신 거룩하신 성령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보혈을 타고 우리 마음 안에 역사하시며 좌정하십니다. 그리고 그동안 우리 심령 안을 가득히 채우고 있었던 가증한 죄와 불결한 우상들과 하나님의 영혼을 잃어버려 더러워진 마음과 딱딱하고 굳어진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며 서서히 맑고 깨끗하고 성결하게 걸러지게 하시는 작업을 먼저 이루어 나가십니다. 성령의 맑은 물의 거룩한 역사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신 새 영과 새 마음을 각자의 마음 안에 부어주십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과 자비를 구하며 인내하고 절제하며 잠잠히 고요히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혹이라도 나의 무지하고 어리석고 교만한 영혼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현존 앞에 함부로 나서지 않기를 조심해야 합니다. 그렇게 잠잠히 고요히 기다릴 때 비로소 거룩하신 성령께서는 나를 완전히 다스려 나가시며 주님의 거룩한 영혼으로 아름답고 성결하게 가꾸어 나가십니다. Omnipresence, 성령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이시며 성자 예수님이십니다. 그리스도의 영으로 오신 성령 하나님은 임의로 자기의 말을 하시지 않는 분이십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영광과 그리스도의 권세의 이름을 온 세상에 나타내시기 위하여, 증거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흑암의 권세로 더러워진 영혼들을 성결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시어 천국 백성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주 목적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주님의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서 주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 신비로 가득 찬 아름다운 빛의 천상의 세계로 인도하시고 주님의 천국 백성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현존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며 두 손을 모으고 무릎을 꿇어 마음과 머리를 조아리는 것입니다.
휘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몸과 보혈을 타고 흐르시는 성령 하나님의 능하신 역사는 이루 형언할 수 없을 만큼 거룩하고 아름답기만 합니다. 영혼과 내면을 깊이 울리는 성령의 감화 감동, 아름다운 열정과 눈부신 빛 가운데로 성령 하나님은 쉴 새 없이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성령 하나님은 비록 우리가 무지하고 어리석음에도 불구하고 나태하고 교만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니다. 잘못을 뉘우치면서 여전히 하나님의 얼굴을 향해 있고 변함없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높으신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을 간절히 간구하는 불쌍한 영혼들을 참으로 기뻐하시며 행복해 하십니다. 자기 잘못을 가슴 깊이 뉘우치는 영혼들을 성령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로 만들어 가시기 위해 활발하게 우리 안에서 활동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은 간절히 구하는 자가 당연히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은 우리들의 참모습을 너무도 잘 알고 계십니다. 비록 지금은 게으름을 피우고 나태하고 어리석고 악하기 짝이 없지만 언젠가는 모두 주님 앞으로 돌아올 영혼들이라는 것을 너무도 잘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은 힘을 잃지 않고 우리들의 영혼을 위해 매 순간순간마다 기쁘고 즐겁게 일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을 힘있고 즐겁게 일할 수 있도록 하는 길은 오직 우리의 마음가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힘입어 성령 하나님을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모셔드리고 높이 올려드렸을 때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강건하게 하시며 풍성하게 하시며 성령 충만하게 하시며 성령 하나님 또한 우리 안에서 더한층 강건하게 좌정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성령께서는 우리가 구하지 않은 성령의 은사와 강건한 능력까지도 우리들의 심령 안에 풍성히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거룩하신 성령께서는 맏아들 되시는 예수님의 성품과 인격을 우리 안에 갖출 수 있도록 존귀한 형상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한때는 추악한 죄인이었던 모든 영혼들을 그렇게 하나님의 신분 상승 자리, 눈부신 승리와 영광의 자리에 올려놓으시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나라 하늘의 천성엔 우리의 영원한 주 되시고 영원한 생명 되시는 불꽃의 주님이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주님은 기쁘게 우리를 반겨주시며 영롱하게 빛나는 생명의 샛별을 우리 모두에게 보여주시고 각자의 손안에 하나씩 꼭 쥐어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언약을 주신 백성들이 되므로 영원한 평화와 기쁨과 감사와 찬양과 함께 아름다움과 풍요로운 안식을 우리들 심령 안에 풍성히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빛은 이 세상 온갖 언어로도 다 형언할 수 없는 신비로운 극치의 아름다움입니다. 하얀 세마포는 빛나는 성결의 빛이며 눈부신 거룩한 빛이며 신비로 가득 찬 빛입니다. 영광의 빛, 면류관의 빛, 눈부시고 찬란한 빛입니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 성의 주인이야말로 하늘과 땅, 세상의 모든 권세를 갖고 계시는 분이시며 그분이 바로 우리의 신랑 되시는 어린 양, 우리의 주님이신 것입니다. 그것을 향하여 오늘도 우리는 뜻과 마음과 정성과 목숨을 다하여 거룩하신 하나님 앞으로 한 걸음 또 한 걸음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 여정의 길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성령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내가 온전하니 너희도 온전할지니라. 그렇습니다. 거룩한 자만이, 온전한 자만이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신랑 되시는 어린 양 예수님 자리에 성결한 신부의 옷을 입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거룩한 신부가 되어 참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거룩한 자만이, 온전한 자만이 하나님의 마음을 영화롭게 하고 기쁘게 해드리고 하나님께 거룩한 승리와 영광을 눈부시게 올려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성령 하나님의 거룩한 심령들이 되어야 합니다. 성령 하나님을 항상 기쁘게 해드리는 승리하는 자, 거룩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자녀들, 왕 같은 제사장들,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그리스도 예수께서 먼저 들어가신 그의 기이하고 신비한 빛 가운데로 우리도 함께 따라 들어가 주님께서 선포하신 아름다운 덕을 온 세상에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부디 하나님께 사랑받고 거룩한 영혼들이 되시기를 존귀하시고 언제나 우리들의 생명 되시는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드립니다. 부디 주 안에서 강건하시고 평안하십시오. 뚜뚜스뚜 싸구썸.